네, 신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. 어, 십이월이죠. 이제는 병자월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은 이 신금이라는 다이아몬드, 만들어진 금, 그리고 병화라는 태양, 이 신금은 병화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오죽하면 천간합이 이루어진다 그러잖아요. 천간합이 이루어진다라는 거는 내가 누군가한테 무언가를 맡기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고요. 또한 순응하다라는 것이 됩니다. 순응하다, 어, 적응했다라는 것도 되고요. 여러분들에게 이 병화는 뭡니까? 관이라고 합니다. 관은 어, 나를, 그러니까 오행으로 봤을 때 목, 화, 토, 금, 수, 뭐 그러면 목극토, 뭐 극을 한다 그러죠. 극. 나를 극을 하는 글자라서 관이라고 하는데, 자, 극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. 나를 보호해주는 그런 화이다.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오죽하면 진짜 천간합을 해가지고 뭐 같이 수를 만들어낸다, 뭐 이런 기운이 있잖아요. <laughs> 네, 이 명리학을 배운다라는 거는 이 자연의 순환을 배우는 것입니다. 예, 별자리, 점성학을 배우는 거예요, 여러분들이. 물상을 그래서 많이들 배우는데, 어쨌든 이야기하면 이렇게 합을 하는 글자가 들어왔어요. 그리고 병신, 합, 수가 된다라는데 이 자월, 병, 자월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잘 하시게 되면 분명히 나와 합하는 사람이 있고, 나를 보호해주는 사람이 있고, 또 내가 적응하고 거기서 만족하는 십이월 달이 될 것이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. 십이월 달에 이 신자진합을 하잖아요. 여기 보면 이 물기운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. 근데 물만 많은 것이 아니라 위에 이 갑목이라는 이천이십사 년을 대표하는 글자와 병화라는 뭔가 건조하고 뜨거운 이 태양의 글자, 이런 글자들이 나의 활동에 음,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모습입니다. 내 활동이, 내 텐션이 너무 높아서 오, 그러면은 나한테 브레이크를 걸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. 때로는 나에게 쓴소리를 하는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라는 것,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그쵸?
그래서 음, 여러분들께서 뭔가 잘 적응하고 타협하고 순응하고 이러는 순간 여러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인정해주는 사람이 있겠다라는 거죠. 그것이 관운입니다. 특히나 천간에서 뜬 관운, 이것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승진도 할 수 있고 혹은 그런 승진이라든지 연봉 협상을 하기 위해서 타협하고 타결하는 그런 모양새가 십이월 달입니다. 자, 그러면 해묘미, 음, 사유축, 음, 이렇게 <laughs> 순서대로 한번 볼 텐데요. 해묘미 먼저 보죠. 해묘미. 자, 신해일주예요. 이게 지금 상관이 있는 분들, 우리 신해일주 중에서 굉장히 그 활동력이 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신해일주 중에는. 그런데 이 겨울이 오면 여러분들은 또 뭔가를 기획을 하고 계획대로 움직이려고 하고 혹은 계획하지 않은 것들도 의외성으로도 가져오거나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게다가 이 진이라는 올해 용띠해의 이 마지막, 뭔가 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결국 됩니다. 자주 하시는 분들이 돼요. 자, 그럴 때는 나 혼자 하지 말고 이렇게 보이게끔 하라라는 것입니다. 내가 힘든 것을 누구한테 좀 조언을 구해야 되는 그런 한 달이다. 그래야지 이 금생수 수생목 이천이십사 년 마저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미처 하지 못했던 것들은 분명히 이 달에 해내야 되는, 그리고 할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. 자, 너무 수기운이 이렇게 많아지죠? 그럼 위에 천간의 기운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. 천간의 기운을 쓴다라는 거는 보이게 하라라는 것이고요. 홍보를 하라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수의 이 식신상관의 기운들이 분명히 길흉으로 드러날 것이거든요. 드러납니다. 여러분들이. 그러니까 무언가를 해도 비밀이 있어도 드러나게끔 되어 있다. 사람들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에요. 예. 이런 것들 잘 보시면 되고, 보너스 타로 카드는 갑술입니다. 어, 예술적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거네요. 상품 개발 이런 것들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신묘. 우리 신묘일주들이 굉장히 뭐 예민하다 뭐 이런 분들이 많은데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<laughs> 무난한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예민하다라는 거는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. 예리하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할 수가 있다. 예를 들어서 뭐 정말 아름다운 거, 뷰티, 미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특출난 분들이 많다라는 그 글자예요. 그런데 이 병화가 들어왔어요. 여러분들의 이 식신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어떤 테두리 내에서 한다. 어떤 원 안에 단체에서 한다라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갑진이라는 모양새죠. 그럼 갑진은 정재예요. 그럼 정재는 나의 공간도 되죠. 여러분들이 공무원이든 뭐, 어, 기업, 기업에 다니시든 간에 내 테두리 안에서 뭔가 이루어지는, 내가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. 내가 스타가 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. 게다가 이 자묘형으로서 뭔가 서로 서로 고칠 것을 이야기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아랫사람 윗사람 서로 서로 막 고쳐가야 되는 거예요. 네. 그게 이제 병자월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형살이라는 게 나타났거든요. 형살? 형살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를 고쳐나가는 것도 되지만 내가 세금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은 분명히 나한테도 불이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분명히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병술입니다. 병술. 예, 백호 그림이 있네요. 예. 갑진을미, 뭐 병술, 정축 이런 것들이 백호살이라고 하는데요. 요즘은 이 직업적인 어, 두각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 강, 굉장히 좋은 글자예요. 예. 어, 아이러니하게도 이걸 뽑았는데 여러분들 신묘라는 글자랑 육합을 하는 글자입니다. 합을 하는 글자라고요. 그렇다면 내가 어딘가에 좀 묶여있다, 답답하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면 나와 마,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다음 신미. 신미일주들도 이게 만만치 않게, 예, 좀 아주 예리한 예리한 그 촉을 가지신 분들이다라는 거죠. 토생금 하니까 이것을 편인이라고 하는데요. 편인이 있는 데다가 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사주에 상관이 있다. 상관은 뭘까요? 예를 들어서 해수다, 이런 거죠.
이런 거 있는 분들은 정말 촉이 발달한 분들이 많아요. 신미. 왜 그런 줄 아세요? 이게 안테나거든요. 안테나가 하늘에 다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현침살이라고도 하고요. 자, 어쨌든 이 병자월이 들어왔다는 거는요, 내가 어디 어디인가에 발령받을 수 있다, 새로운 곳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게 되죠. 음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미처 하지 못했던 것들, 갑진이라는 글자 활동을 많이 하게 되면 분명히 나한테 보상이 있다라는 그 글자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요, 병오입니다. 병오. 예. 이것은 음, 나와 합의되는 글자가 많네요. 그래서 분명히 나에게 자극을 주는 사람도 있고 또 나를 감싸줄 수 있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인간관계 이런 것들, 특히 회사 내에서 그 테두리 내에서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, 예, 이런 사람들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신사일주 보겠습니다. 우리 신사라는 글자는요, 어떤 겁니까? 예, 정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에요. 정관. 그러면 굉장히 예의도 바르고 또 올바른 분들, 또 옷 잘 입고 이런 분들이 신사다. 자, 이번에 회사에서 혹은 내가 개인적으로 뭔가를 태동시킨다라는 것입니다. 어, 이제 어, 발단, 이게 음, 문학에서 이런 거 쓰죠. 어, 발단, 전개, 위기, 그 다음에 절정, 결말, 이렇게 기본 오 단계거든요. 근데 어떤 발단되는 일들이 있다. 그거는 애정사일 수도 있고요. 회사에서 무언가를 나를 시키는 모양새도 되고요. 내가 내 스스로 더 힘들게 하는 모양새도 되고요. 내가 내 스스로 더 개인적으로 야근하고 더 힘든 일하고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그 마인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금생수 수생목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미처 이렇게 미, 어, 이루지 못했던 부분, 그 마무리 부분을 채울 수 있는 그런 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요, 경신입니다. 이렇게 멋지게 <laughs> 멋지게 이렇게 막 칼춤 추고 있어요. 이거는 칼춤이라기보다는 훈련하는 모습이죠. 예, 여러분들의 그 훈련과 연습이 헛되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예, 또 경신이라는 글자는 간여지동으로서 우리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좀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은, 어떤 국가적이라든지 무역이나 이렇게 어, 유통에 있어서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신유일주 보면은요, 신유는 이렇게 하늘로 솟은 이게 하나 있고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죠, 글자가. 근데 유금은 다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이게 동서남북을 향하고 있는 글자거든요. 예, 촉이 좋은 분들이 있고요. 또 음, 무언가를 잘 모으는 사람들이 있다. 그러면 모은다라는 거는 사람을 잘 모을 수가 있고요. 돈도 잘 모을 수가 있습니다. 다 중요한 거죠. 사람 아니면 돈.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커리어가 굉장히 잘 응축돼 있는 분들이 꽤나 계시다라는 거예요. 자, 병자라는 거는요, 에, 자유 그래가지고 이게 귀문관살을 의미하는데요. 사실 월운에서 오는 뭐 귀문관살, 여러분들 사주에 이 자수가 있다면은 진짜 특출나게 무언가를 개발해낼 수 있는, 예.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노래를 부른다라고 한다면 오늘 정말 꾀꼬리같이 목소리가 잘 나온다, 컨디션이 좋아서 막, 어? 열 곡도 부를 수 있겠다, 노래방 가서 막 <laughs> 그런 느낌이죠. 자, 병신 합이 된다라는 거는요, 나를, 어, 나를 비추어주는 사람이 있다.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라고 봤을 때 이 태양이나 조명을 의미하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을 이렇게 조명으로 쏴준다 그러죠. 쏴주는 모습이에요. 그럼 내가 더 빛나겠죠. 그래서 신금은 병화를 좋아하는데요. 이렇게 자수라는 글자는 내가 여기 물에 한번 퐁 담그거나 혹은 화장을 해야 된다라는 모습이에요. 조명이 오는데 잡티가 더 잘 보이는데 화장을 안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안 할 수도 있죠. 순수 아름다움으로 보여질 수도 있는데요. 지금은 내년 을사년으로 가는 상황은 이런 순수한 아름다움보다는 어떤 새로운, 어, 그런 화려함, 이런 것들을 좀 추구하는 때입니다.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지살입니다. 어려워도 좀 시작하라라는 것이고요. 사람들과 함께 같이 가라라는 뜻입니다. 신유일주들 응원드립니다. 마지막 신축.
저도 이 신축이라는 글자가 있는데요. 신축이라는 글자 자체가 굉장히 응축되어 있는 글자이고요. 이 응축되어 있지만 언제든 폭발할 수 있는 이 축이라는 글자입니다. 그래서 신축이 화를 내면 엄청나게 이 폭발적으로 화를 낼 수도 있는 사람들이다. 근데 그거는 조금 <laughs> 조심해야 될 측면 말씀드린 거고, 이 사람들이 돈을 번다, 일을 한다, 어떤 커리어를 쌓는다 했을 때 갑자기 크게 잘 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자, 병자월이 왔다는 거는요, 자축합으로 육합이 왔고, 또 병신합으로 뭡니까? 천간합이 왔죠. 그래서 이거를 간여합인데요. 이렇게 되면 나를 도와줄 사람도 있고, 그건 뭐냐면 나한테 재미있게 아주 흥미롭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거든요. 근데 너무 한 번에 홀려가지고 이렇게 탁 하면 안 돼요. 좀 은근히 이렇게 거리를 두면서 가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금생수, 수생목. 그래서 갑목 이천이십사 년에 다 이루지 못했던 것들, 이런 것들을 마무리 짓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겁니다. 그것 뭐 재물적 측면으로요. 특히나. 자, 역마살이 들었네요. 여러분들에게 역마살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. 제안이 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네, 잘 고르시길 바래요. 여러분들 십이월에 만나는 사람. 그게 일적이든 아니면 그냥 내 개인적인, 예, 애정운이든 간에요. 자, 이렇게 신금 마무리 해봅니다.